버스 정류장에서 캠핑을 즐기는 한 중년 여성이 포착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김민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버스 정류장에서 캠핑이라는 제목으로 여러 장의 사진이 게시됐습니다. 모자를 눌러쓴 중년 여성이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하지만 버스 정류장의 구조물 기둥과 자신의 차량 바퀴에 밧줄을 연결하여 천막을 치고 주변의 쓰레기 봉투와 각종 캠핑 장비들을 늘어놓았습니다. 언뜻 보면 해변가 캠핑장 같지만 이곳은 버스가 정차하는 정류장이었습니다. 작성자는 이곳이 바다 앞에 위치한 실제 정류장이며 60대로 보이는 아줌마가 며칠간 머물며 해루질을 하던 중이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천막을 설치한 채 버너와 토치로 음식을 조리하기도 했다고 전했습니다. 장비를 보면 노숙자라기보다는 캠핑을 할 목적으로 온 것으로 보인다는 설명도 덧붙였습니다. 이 같은 행위에 네티즌들은 버스는 어떻게 정차하란 거냐? 아줌마가 또 바로 신고해서 감옥에 쳐넣어야 되는데 등 부정적인 반응이 대부분을 이뤘습니다. 한편 도로교통법에 따르면 버스 정류장 전후 10m 이내는 주정차 금지 구역으로 이를 위반할 경우 승용차는 4만원, 승합차는 5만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공공장소를 개인 공간처럼 사용하는 행위에 대해 보다 철저한 단속과 인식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KAN 김민수였습니다.